안녕하세요. 저는 스타 잉글리시의 이 선생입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문장 해석하는 것을 배울 텐데요. 긴 문장들이에요. 그래서 우선 문장은 뭘까요? 문장은 딱 두 단어만 있으면 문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문장은 우선 주어가 필요하고 동사가 필요해요. 그 외에 다른 단어들이 많이 있을 수 있지만 문장이 되려면 주어가 꼭 있어야 되고 동사도 꼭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어는 전 영상에서 뭔지 얘기를 해드렸죠. 주어는 문장의 주인공이에요. 행동을 하는 사람, 하는 명사. 동사는 그 행동이에요. 이 문장을 한번 보시죠. 문장을 해석할 때는 그냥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I like hamburgers. 나는, 주어가 뭐예요? 여기서는 나죠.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요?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 문장은 아주 짧으니까요. 하지만 진짜 제대로 하시려면 <laughs> 맨 끝으로 가야 돼요. 나는 햄버거를 좋아한다. 그리고 이렇게 거꾸로 한 단어씩 가야 되는 거예요. 나는 햄버거를 좋아해. I like hamburgers. 단어 수가 늘어도 이렇게 하시면 해석은 간단해요. 이 문장에는 단어들이 조금 더 많죠. 한번 읽어보시죠. I want to read a book. 그래서 이렇게 쭉 가면은 어떻게 될까요? 나는 원한다. 읽기를, 책을. 이해할 수 있지만 좀 어색해요. 그래서 전에 얘기했던 방식을 한번 써보시죠. I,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맨 끝으로. 책을 하나씩 거꾸로 읽기를 그리고 원한다. 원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죠. <laughs> 나는 책을 읽기를 원해. 그래서 여기 보시면 a book 하고 to read를 이렇게 묶어서 같이 해석했는데요. 이거는 여기 book는 명사라서 앞에 관사라는 단어가 필요한데요. 이거는 따로 해석하지 않아도 돼서 그냥 명사랑 같이 묶으면 되고요. Read가 읽다라는 뜻인데, 읽다라는 동사인데 앞에 to가 있죠. 이거는 왜 그랬을까요? 이거는 동사 읽다를 읽기 명사로 바꿔주는 한 방식이에요. To read는 읽다가 아니라 읽기예요. 그래서 여기 to하고 read도 같이 묶어서 해석을 해준 거예요. 영어에서는 묶어서 해석하는 단어들이 꽤 많아요. 이 문장은 아마 조금 유명한 문장일 거예요. 그래서 SNS에서 보셨을 수도 있어요. I cannot see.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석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할 수 없어 보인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문장은 그런 뜻이 전혀 아니에요. 무슨 뜻인지 한번 보시죠. 어디서부터 시작해요? 주어에서부터. 나는 이제 끝으로 가야 되죠? 볼, 보다, 볼 수가 없다. Not. 수가 없다. 나는 볼 수가 없다. 안 보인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주어에서 맨 뒤로 가서 거꾸로 하나씩 가는 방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practice sentence 2 한번 같이 해석해 보시죠. 읽어보시죠, 우선. I like to go to school. 이거는 어떻게 해석할까요? 우선 주어는 뭐예요? I. 어디로 가야 돼요? 끝으로 가야 되죠? 나는 학교 하나씩 거꾸로 에 아니면 로. 여기도 to하고 go를 묶어주는 거예요. 가기를 좋아해. 이런 식으로 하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죠? 다음은 I have to do my homework. 이거는 어떻게 해석하실까요? 주어가 어디 있어요? 맞아요. 나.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되죠? 맞아요. 끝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my homework 두 단어를 묶어서 해석하죠. My는 homework를 꾸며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같이 묶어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하나씩 앞으로 가야 되죠. 아, 하나씩 거꾸로 가야 되죠. 그래서 해야 to do 또 묶어줘야 되고 해. 이런 뜻이에요. 나는 나의 숙제를 해야 해. 어때요? 할만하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주어부터 시작해서 끝으로 가서 하나씩 거꾸로. 묶어주는 거는 조금 어렵지만 할만하죠? 하, 지, 만, 점점점. <laughs> 아, 문장이 길어지면 더 어려워져요. 그래서 해석하는 그 순서가 바뀌고 더 복잡해지고 그래요. 그래서 긴 문장 하나 보시죠. 우선 여러분이 읽도록 선생님 잠깐 조용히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같이 읽어볼까요? I like hamburgers because I love meat and melted cheese. 그래서 여기는 주어가 뭘까요? 한번 예전에 했던 방식대로 해보시죠. 주어가 뭐예요? 여기서도 I. 나는 이제 맨 끝으로 와보시죠. 이거 melted하고 cheese를 또 같이 묶어서 해석해야 돼요. 녹은 치즈와 고기를 좋아해. 나는 왜냐하면 햄버거를 좋아해. 그래서 나는 녹은 치즈와 고기를 좋아해. 나는 왜냐하면 햄버거를 좋아해. 우선 듣기가 조금 어색하죠. 그런데 뜻을 대략 얘기해보자면 나는 녹은 치즈와 고기를 좋아해. 왜냐하면 햄버거를 좋아해. 그렇게 들리죠. 근데 사실 이 문장은 그 반대의 뜻이에요. 한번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아보시죠. 우선 문장을 보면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힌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힌트 number one. 힌트 number one은 사실 문자가 아니에요. 글자가 아니에요. 문장 부호예요. 문장 부호 뭘까요? 쉼표예요. 바로. 쉼표는 아주 유용한 문장 부호예요. 이 문장을 두 부분으로 나눠줘요. 그래서 우선 쉼표는 착해요. 왜냐하면 찾기도 아주 쉬워요. 왜냐하면 글자가 아니니까요. 딱 보여요. 그리고 문장을 두 부분으로 나눠줘요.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Hint number two. 이거는 문장 부호가 아니에요. <laughs> 조금 찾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거는 바로 접속사예요. 접속사는 단어들의 종류예요. 뭐 동사, 형용사 그런 단어들처럼 한 단어들의 종류예요. 그래서 접속사를 찾아야 돼요. 이 문장에서는 접속사가 두 개가 있어요. Because 접속사고요. And 또 접속사예요. 그래서 because는 쉼표 바로 뒤에 있죠. 접속사는 역할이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 단어들이나 절, 그래서 예전에 그 두 부분으로 나뉘었죠. 그 한 부분이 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들이나 절들을 연결시켜주는 단어들이에요. 접속사들은. 그래서 이렇게 앞에와 뒤에를 이렇게 합쳐주는, 묶어주는 단어들이에요.
접속사를 어떻게 찾나요? 쉼표처럼 쉽지 않아요. 주로 쉼표 뒤에 있어요. 근데 다른 접속사들도 쉼표 뒤에 있지 않은 접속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접속사를 외우셔야 돼요. 오늘 얘기할 접속사들은 because 왜냐하면 와 and 그리고 뭐뭐와 이 두 접속사들만 사용할 거예요. 이 예문을 보시면 I like hamburgers, 쉼표, because I love meat and melted cheese. 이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쉼표 앞에 부분 그리고 쉼표 뒤에 부분. 접속사는 포함되지 않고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거 I like hamburgers 이 그대로 문장이 될 수가 있어요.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여기 뒷부분도 주어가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그래서 혼자서도 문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절들을 이 첫 번째 부분, 두 번째 부분을 따로따로 해석을 해보시죠. 나는 주어로부터 시작해서 햄버거를 좋아한다. 그 다음에는 접속사를 해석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뒷부분에는 접속사가 하나 더 있었죠. 그래서 이 뒷부분을 해석하시기 전에 이 두 번째 접속사가 연결시키는 단어들을 묶어주시죠. Meat and melted cheese 이렇게 묶어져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절도 해석해 보시죠. 여기 주어는 또 I, 나는 뒤로 가면 고기와 녹은 치즈를 좋아한다. 정말 좋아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긴 문장을 해석하는 거예요. 우선 쉼표를 찾아서 뒤에 접속사 있으면은 이 앞에 절과 두 번째 절을 따로따로 해석하시고 접속사까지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순서를 한번 보시죠. 긴 문장 해석하기 순서는 우선 쉼표를 찾아요. 다음에는 접속사들을 찾아요. 접속사와 연결된 단어들을 묶어주세요. 문장의 첫 부분을 해석해요. 그래서 첫 부분은 그 절이에요. 쉼표 전에 있던 문장 같지만 <laughs> 절이에요. 절을 해석하시고 쉼표 뒤에 접속사를 또 해석해요. 이 전에 예문에서는 because였죠. 접속사를 해석하신 다음에 둘째 절을 또 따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다른 긴 문장을 또 해석해 보시죠. 이번에도 혼자 읽으시게 선생님은 조용히 있을게요. 네, 그러면 다 읽으셨어요? 선생님하고 같이 읽어보죠. 이제는 I have to go to the store today because I need a pencil and an eraser. 그래서 자, step number one. 첫 번째로 쉼표를 찾아야 되죠. 그래서 여기 쉼표 있어요. 그 쉼표 다음 쉼표 뒤에는 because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그리고 첫 번째, 두 번째 부분을 갈라놨어요. 그리고 접속사가 하나 더 있어서 여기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을 묶었어요. 그러면 해석하는 것은 너무 쉬워요. 한번 해보시죠. 나는 오늘 가게에 가야 해. 왜냐하면 나는 연필과 지우개가 필요해.
이런 식으로 긴 문장을 해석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항상 이렇지는 않아요. 문장들이 너무 다양해요. 그래서 어떤 문장에서는 접속사는 있지만 쉼표는 없어요. 어떤 문장에서는 앞에 부분은 문장처럼 써져 있는데 뒤에 부분은 주어가 없어요. 문장처럼 써 있지 않아요. 그래서 문장들이 너무 다양해요. 문장들이 다양한 만큼 해석하는 방식들도 다양해요. 그래서 걱정 마세요. 선생님하고 같이 배워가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많이 가르쳐 줄게요. 오늘도 같이 해서 너무 고맙고요. Have a great day and see you next time.